같이 뭔가 즐기고 파티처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되게 컸고, 축의금 얼마 받았는지 진짜 꼭 놓치면 안 되거든요. 강아지와 함께 결혼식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 달 전에 사기를 당한 거예요. 웨딩 플래너한테. 안녕하세요. 스마트 라이프스타일 크리에이터 리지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제 곧 결혼 삼 주년입니다. <laughs> 와, 아무도 모르셨죠? <laughs> 제가 결혼 삼 주년 기념으로 결혼 준비하시는데 막막하신 분들을 위한 꿀팁도 한번 나눠드리려고 해요. 제가 친구한테 부케를 딱 받고 나서부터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. 일단 준비 단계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부케 받고 결혼식까지 약 육 개월 정도 남았을 때였어요. 근데 보통 육 개월 안에 결혼하는 사람 진짜 드물거든요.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많은 걸 포기해야 될 수 있어요. 일단 가장 처음으로 하는 거는 웨딩 플래너 만나기입니다. 저는 이제 스몰 웨딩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스몰 웨딩 전문으로 하는 그 웨딩 업체에 가서 플래너를 만났는데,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식장을 잡는 거예요. 플래너를 함께 하면 좋은 점은 내가 식장에 다 연락을 해가지고 비교해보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대신 다 해줘요. 그 약간 제휴 업체가 있다면 식장 할인 같은 걸 해줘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제휴받아서 깎아서 했어요. 물론 그 장소마다 다르겠지만 최소한 그래도 십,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전에 플래너를 만나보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.
근데 이 플래너는 어, 어떻게 만난 거예요? 어디서?
저는 이제 제가 결혼하고 싶은 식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식장 플래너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많이 해봤어요. 그 식장 결혼식을 진행해준 플래너가 있다. 그러면 그 플래너한테 연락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하는 경우도 괜찮은 것 같고, 아니면 박람회 같은 데서 많이들 찾아보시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인스타 같은 데 스몰 웨딩 플래너 뭐 이런 식으로 또 찾아봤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방식의 결혼식이 뭔지에 따라서 그 키워드와 플래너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찾아봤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러면 플래너랑 또 해야 될 게 있어요. 바로 스드메를 준비하는 건데요. 스튜디오, 드레스, 메이크업, 이거는 이제 워낙 유명한 단어라서 다들 아시죠? 이제 스튜디오라고 하면은 내 웨딩 촬영을 할 스튜디오를 말하는 거고, 드레스는 이제 웨딩 촬영 날 입는 드레스와, 어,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날 드레스를 의미하는 거고, 메이크업은 본식 날이랑 스튜디오 촬영 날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 풀 패키지로 해서 뭐 얼마 이런 식으로 패키지 할인을 해줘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를 고르려고 했더니 삼사백 뭐 이렇게 되게 비싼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백도 있고 삼백도 있고 뭐 종류별로 다 있는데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찍으려고 했더니 생각보다 너무 비싼데 내가 웨딩 촬영에 그렇게 욕심이 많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토탈샵이라는 데를 알아봤어요.
뭐 이렇게 비싸?
토탈샵은 이제 스튜디오에서 메이크업이랑 헤어랑 그 드레스를 다 같이 빌려주는 곳을 말하거든요. 아무래도 그렇게 되다 보니까 가격대가 확 낮아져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했고, 단 여기서 쓸 수 있는 사진이 몇 개 안 될 수 있다. 퀄리티적으로는 확실히 그냥 기-, 원래 샵에 가서 하는 게 훨씬 좋다. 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배경이 다행히도 그 토탈샵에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배경에서 사진을 너무 찍고 싶었는데 어, 마침 거기서 찍은 사진도 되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그,
토탈샵은 그 가격이 어느 정도?
저는 제가 또 다 기록을 해놨거든요. 백오십만 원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어,
원본 파일 구매하는 게 사십만 원 정도 있었고, 헬퍼를 써요 그날.
응,
그거를 한 이십만 원 정도 썼고, 그거 말고는 다 플래너랑 해서 그 패키지 안에 들어있었던 걸로. 그래서 원래는 드레스를 골라야 됐는데 제가 또 원하는 드레스는 또 너무 비싼 거예요. 드레스를 그럼 별도로 구매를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베일즈라고 하는 스몰 웨딩 드레스 샵이 있어요. 거기서 구매를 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야외 결혼식을 해야 되니까 드레스를 상하게 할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 세탁비 이상의 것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어가지고, 그리고 신랑이나 아버님들 양복을 맞춤으로 하신다고 하면 이때 같이 해야 결혼식 때 입을 수 있어요.
응, 응.
왜냐면 제작을 해야 되니까. 근데 저희는 또 <laughs> 맞춤을 안 하고 막 이십 년 정도 됐을 때 몸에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그냥 기성복으로 샀어요. 그 다음 단계는 큰 비용이 들어가는 것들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돼요. 그게 혼수랑 예단이랑 이제 예물 이런 것들인데, 이때 단계에 어, 비용을 얼만큼 분배할 건지 결정을 하는 게 필요하겠죠. 이제 자취하고 있는 집에서 신혼을 시작을 해가지고 굳이 이런 단계를 막 같이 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어려움이 조금 덜 했다. 근데 만약에 저와 같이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마 이때 집을 또 알아보고 또 집에 들어갈 가구, 가전 같은 거 알아보고 하는데 되게 어려우실 거다. 근데 제가 이사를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혼수를 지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. 그랬을 때, 어, 제가 들은 꿀팁은 가전은 라이브 쇼핑이 가장 싸다 <laughs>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네이버 쇼핑 라이브나 이런 거, 그게 가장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.
네이버 쇼핑 라이브나.
그래서 저도 견적 여러 군데 받아봤는데 진짜로 거기가 제일 싸면 거기서 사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웨딩 촬영을, 이제 스튜디오를 잡았으니까 웨딩 촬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보통 한 최소 네다섯 달 전에는 해야 돼요. 왜냐면 웨딩 촬영을 하고 웨딩 촬영 사진 보정본이 나오는 데까지 한 두세 달이 걸리거든요. 모바일 청첩장이든 뭐든 간에 사진을 쓰고 싶어요. 근데 보정본이 안 오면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사 개월 전쯤, 진짜 마지노선 때 진짜 막바지 막차를 타고 스튜디오 촬영을 했어요. 그리고 청첩장 같은 경우에는 한 세 달 전쯤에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세네 달 전쯤에.
웨딩 촬영 사진 나오면 바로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하는 거죠. 한 이 주 정도 안 돼서 나오거든요. 그때쯤 만드는 걸 추천을 하고, 이 다음 단계로는 혼주 한복이나 양복을 해야 되겠죠. 양장.
하는 게 진짜 많다.
그러니까 그쵸. <laughs> 양가 부모님이 입을 의복을 준비해야 돼요. 그러니까 아까 전에 아버님들 양복을 그 신랑 그때 안 했으면 이- 엄마들 한복 맞출 때 이때쯤에는 준비를 해줘야 돼요. 저희는 한복은 맞춤으로 했어요. 남대문 시장 근처에 되게 한복집이 많아요. 그런데 가면 진짜 좀 많이 저렴하게 할 수 있거든요. 대여가 막 한 삼, 사십만 원 하는데 맞춤이 오육십만 원이에요. 그럼 돈 조금 더 주고 그냥 맞춰버리지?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서 조금 달라졌을 수 있지만 저는 어, 한 분에 한 오십오만 원 정도에 진행을 했고, 그 남자들 양복보다는 한복이 훨씬 금방 나와요. 그래서 한, 한 달 내에 받아보는 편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청첩장 모임을 이제 해야 되는데 청첩장 모임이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. 체력을 생각을 못한 거예요. <laughs> 그 준비 기간이 육 개월밖에 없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청첩장 모임도 엄청 빠듯했어요. 결혼식 이 개월 전부터는 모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만약에 시간 그 청첩장이 빨리 나왔다 그러면은 한 삼 개월 전부터 해도 되는 것 같아요. 봐봐요. 그러면 친구들 뭐 누구 막 초대해야 돼 이런 사람들 막 쭉 list up을 해. 그럼 결혼식 이 주 전까지는 최소 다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실제로 나한테 있는 시간이 어, 몇 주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저는 한 삼 개월 전부터 좀 여유롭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진짜 주말에도 점심 약속, 저녁 약속, 내탕 뛰고 <laughs> 평일에도 저녁 먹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말 빠듯했어요. <laughs> 이제 마지막 단계는 이제 식순, 혼인서약서, 본식후금, 그리고 축가, 뭐 가방순위 이런 것들을 정하는 건데, 이거는 막 한 달 전부터 어, 결혼식 한, 일주일 전까지는 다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이에요. 정말 본식에서 식을 어떻게 진행할지 구성하는 것들, 이거를 다 플래너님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은 그때 당일날 이렇게 딱 됩니다. 근데 지금 얘기해도 하나도 모르겠잖아요. 그쵸?
그렇긴 해요.
네.
되게 막연하고 또 그림이 안 그려지는 느낌.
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얘기했던 모든 것을 다 노션으로 정리할 수 있게 낼나가 만든 웨딩 다이어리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시기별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그 타임라인도 다 추천을 해줬어요. 여기 이렇게 리스트를 들어가 보면 이제 정말 제가 말한 순서대로 처음에 양가 상견례 하고 결혼식 날짜 정하고 뭐 드레스 투어하고 이런 것들 쭉 기간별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나와 있고, 사실 이거를 만든 게 바로 저한테 부케를 던져줬던 친구가 만든 거예요. 이걸 왜 만들었냐면 결혼 준비를 하다가 한 달 전에 사기를 당한 거예요. 웨딩 플래너한테. 그래서 아, 내가 이렇게 정신을 빼놓고 하면 안 되겠다. 이제 사람들한테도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뭔가 이거를 잘 준비할 수 있는 뭐가 있으면 되게 좋겠다 해서 만들게 됐거든요. 물론 제가 결혼이 다 끝난 다음에 다 완성이 됐지만 <laughs> 우리 아까 말했던 장소 어떻게 정하지? 이런 것도 웨딩 베뉴에 들어가보면 내가 list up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에 메모 같은 거, 대관료 정보 같은 것도 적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저는 참고로 양평에서 결혼식을 했기 때문에 대관료가 매우 저렴했어요. 원래는 백이십만 원이었는데 육십만 원에 한 거예요. 그런 정보들을 이제 추가를 하는 거죠. 여기 플래너랑 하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됨 이런 거 메모도 해놓고, 그다음에 스드메 같은 경우에도 어느 업체에서 했던 게 일 순위인지 이 순위인지 뭐 최종 확정은 뭔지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이걸 딱 보는 순간 아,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<laughs> 우리가 옛날에 어떤 결정을 했구나 이런 걸 추억을 돌아보는 느낌으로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이때 받았던 축의금. 축의금 얼마 받았는지 진짜 꼭 놓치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여기다 다 정리를 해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진짜 제일 나중에 유용할 거예요.
어, 오, 그러네.
정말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결혼식은 양평에 있는 아델라 한옥이라는 small wedding venue에서 했어요. 일 박 이 일 웨딩을 했는데 어, 제가 스드메에서 좀 비용을 세이브를 많이 해가지고 그 비용으로 친구들이랑 가족들 숙박을 이제 제공을 하고 이제 밤늦게까지 놀고 다음날 편안하게 자고 일어나서 집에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던 거죠. 또 제가 이렇게 결혼식을 하게 된 이유는 십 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 거기 때문에 주변에 같이 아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같이 뭔가 즐기고 파티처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되게 컸고, 강아지도 있었단 말이에요. 강아지를 통해서 알게 된 인연분들도 많은데 그런 분들도 강아지와 함께 결혼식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, 남편이랑 이렇게 정해가지고 하게 됐죠. 꽤나 어, 저희다운 결혼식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한번 써보실 수 있게 예물 반지 페이지랑 청첩장 모임 페이지를 공유해 드릴게요. 요거를 한번 써보세요. 사실 결혼이라는 게 뭐 정해진 거는 딱히 없단 말이에요. 꼭 이렇게 해야 되는 없지만 또 어느 정도 많이들 하는 선택지들이 있으니까 그 선택지를 따라도 괜찮고, 또 나만의 결혼식 하고 싶다면 그거대로 또 괜찮다고 생각해요. 내가 추구하는 게 뭔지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결혼식을 하고 싶어. 나는 효율적으로 하고 싶어. 나는 여기서 세이브를 많이 해서 집에 투자하고 싶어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걸 추구하는지 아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우리는 결혼식을 안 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 안 하셔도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결혼이라는 것 자체는 두 사람이 서로 다르게 살다가 이제 합쳐지는 거잖아요. 그만큼 되게 큰 프로젝트는 맞는 것 같아요.
어렵지 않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하고 나면 굉장히 뿌듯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잘 해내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모두 모두 행복한 결혼 준비 되시고요. 낼나팀의 유부들의 노하우를 꼭꼭 담아서 만든 낼나 웨딩 다이어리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 더보기란에서 한 번씩 봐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